예, 함께 오늘 주신 말씀 갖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이십일 세기 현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 다양한 관계의 모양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통신 기술이 발달하며 우리는 존재와 또 존재가 만나는 그런 관계가 아닌 다양한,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 불특정 다수와 소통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어, 인터넷에서 우리가 서로 이웃을 맺고 관심 분야에 대해 소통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현대인은 인간관계의 효용성을 극대화하는 관계로 끌고 갑니다. 매해마다 대한민국 트렌드를 연구하고 분석하는 곳에서 발행하는 트렌드 코리아에서 내년 이천이십삼 년은 이러한 인간관계를 여러 인덱스, 즉 색인을 붙여 관리되는 형태를 띈다는 점에서 착안하며 이러한 관계를 인덱스 관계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러한 관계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을까? 어, 과거처럼 학연과 지연과 같은 인연에 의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관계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만들어 갑니다. 인연을 만들겠다는 목적을 위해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거나 혹은 살면서 마주하기 어려운 타인과의 이 우연한 만남을 즐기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일을 도모하는 가운데 인간관계를 확장해 나가는 순서로 바뀌어 나가고 있습니다. 현대사회 수많은 사람들이 관계에 어려움이 있다고 호소합니다. 관계를 어려워합니다. 어, 특별히 우리 청소년 친구들 또 청년들은 소위 엠비티아이라는 성격 유형을 통해 자기가 관계 맺고 또 거리를 얼마나 둘지에 대해서 기본적인 정보로 삼기 시작했습니다. E와 I, 즉 외향과 내향은 태도에서 서로를 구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게 붙고 S와 N, 감각과, 어, 또 이제 직관이 만나면, 어, 그 관계는 파국입니다. 이렇게 <laughs> 어느 순간 재, 재미로 자기를 알려고 검사했던 이 검사들이 어느 순간부터 서로가 맞는지 맞지 않는지에 대한 척도와 거리두기의 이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이죠. 어, 공감 혹시 되실까요? 그래서 우리 청소년과 청년들은 관계를 그토록 원하지만 관계하기 어려워하고 주저합니다. 만나면 에너지 소모가 너무 돼서 어쩔 줄 모르는 관계, 또 자기소개가 필요한 그런 관계, 나의 소유와 나의 위치를 말해야 하는 그런 관계. 그래서 사람들은 피곤합니다. 어, 소위 젊은이들은 기가 빨려 나간다고 말합니다. 수없이 많은 것들을 걸치고 사람들을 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요즘 세대들이 또는 현대 사회가 어떠한 관계를 지향하기 시작했는가? 그래서 내가 끌리는 영역에서의 목적을 가진 만남들을 선호하게 되었습니다. 관계 또한 영역별로 섹터화되기 시작하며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그에 대해 더 알아가는 것이 피곤하기 때문에 내 성향, 내 취향에 맞는 문화를 그것을 매개로 삼아 그 안에서 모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얼굴과 얼굴을 대하며 만나기보다는 먼저 사이버 세상에서 만남을 선호하기 시작했습니다. 익명이 주는 편안함과 자유함이 있어서 또 존재를 대할 때 느끼는 부담을 안 가져도 되어서, 그리고 쉽고 간편함이 그 이유입니다. 인간은 그토록 관계를 맺고 싶어 하지만 그토록 피곤해 합니다. 이렇게 관계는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친분에 따라 인덱스를 붙여 분류하기 시작했습니다. 불필요한 관계는 상대를 차단하고 바로 친밀한 관계에서는 사적인 영역까지 공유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관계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략이 필요해졌습니다. 상대방이 부담을 느끼지도 또 섭섭함을 느끼지도 않을 정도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관계를 이어가야 하는 전략이 필요해진 이 사회. 그리고 점점 기술을 가진 기업들은 이러한 관계를 매력적으로 광고하고 홍보합니다. 틀린 선택은 없다. 마음껏 누군가에게 다가가라. 너의 마음이 향하는 곳, 목적을 가지고 관계를 맺어라. 가볍게 시작하는 만남과 관계가 이제 트렌드가 되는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세계인 이 기독교는 관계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기독교는 관계를 두 가지 면에서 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이 수직과 수평은 분리되지 않으며 중심을 이루고 우리에게 애매하지도 모호하지도 않는 관계를 맺는 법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방황하고 수없이 변하는 관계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관계를 맺을 것인가? 오늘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관계와 이 영적 우정이 있습니다. 방황하는 관계 앞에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 그것은 바로 친밀함입니다. 친밀함, 그것은 먼저 그분과의 관계 회복을 우선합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친밀함, 먼저 친밀함은 하나 될 때 경험하는 열매입니다. 친밀함은 그 <clears throat> 관계를 통해서 누리게 되는 실제입니다. 아담이 하와를 보고 고백했던 경험이고 예수님이 교회를 신부 삼아 나타내시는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를 향해 내가 너를 알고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고 말씀하시는 가까움입니다. 그리고 이후 성도들에게 주실 계시록 이 장에 나타나 있는 흰돌에 기록될 이름입니다. 이 은밀함, 두아디라 교회에게 알려주셨던 이 은밀함은 가까울 때에 경험하는 즐거움이며 이를 통해 참된 나를 알게 되는 새로운 참의 차원의 삶으로의 초대입니다. 인간이 관계하기 위하여 상대에게, 상대에게 요구하는 것은 두 가지인데요. 바로 보여달라는 것과 알려달라는 요청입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십삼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시작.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아멘. 예, 하나님이 모세와 회막에서 대화하고 계십니다. 시내산을 떠나 가나안으로 들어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렇게 질문이 오가고 모세의 요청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직접 가리라. 보여달라고 알려달라고 하는 그 요청에 하나님은 내가 직접 가겠다는 말씀으로 모세에게 다가오십니다. 우리 함께 십사 절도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시작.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어, 힘없고 피곤한 우리 관계가 친밀함에 이르는 소망, 그것은 친히 와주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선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 이 가까움, 이 관계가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세상과 다른 관계, 즉 이 초월적인 존재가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함께 동행하신다는 응답입니다. 친밀함은 기쁨을 가져옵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또 상을 차리시고 먹고 마시는 친밀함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가까이 오신 분께서 주시는 선물, 그것은 바로 쉼입니다. 십사 절 말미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사람들은 관계에서 쉼을 누리기 어려워합니다. 가만히 있을 수 없고 요란법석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스스로를 나타내며 자기 피알을 계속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함께하자 유혹합니다. 현대 관계의 트렌드는 flex입니다. 이런 경험을 함께할 사람, 함께 무언가를 할 때 즐거워합니다. 무언가 조건 위에 세워진 관계가 이제 익숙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할 수 있어야, 그리고 무언가를 해야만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피곤한 우리 관계에 하나님이 선물로 찾아오면 그 인생은 쉼을 얻습니다. 진정한 안식을 얻습니다. 무언가가 필요해서 만나는 게 아니라 멈춤으로 인하여 생기는 기쁨, 서로의 존재로 기뻐할 수 있는 그 향연, 참된 안식이 내게 주어지는 하나님은 자신을 우리에게 선물하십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쉼이 없습니다. 우리의 쉼이 그만큼 가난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안식은 그분의 아들이신 예수님 또한 자기를 선물로 주시며 함께 하자는 그 인생에게 쉼을 주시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버지와 아들은 언제나 그의 사랑하시는 그 사람을 위해 자기를 선물하며 쉼을 얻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친밀함이 영적 우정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관계는 만남 그 이상으로 서로에게 유익이 됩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긴장과 계산하는 관계가 아닌 쉼이 되는 관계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원하고 간절히 원했던 미디어를 통해서도 수없이 많이 그려내고 있지만 우리의 실상 가운데서는 이루기 어려운 관계, 즉 쉼이 되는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는 자는 이 쉼을 누릴 수 있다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다음 메시지입니다. 방황하는 관계 앞에 주님이 만들어주시는 친밀함, 그 두 번째 메시지는 함께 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다양한 관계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이 영적으로 이 경험을 공유할 때 어, 그들은 영적으로 친밀해집니다. 감정적으로 공유한다면 그들은 감정적으로 친밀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적인 경험을 공유하면 성적으로 친밀하며 지적인 경험을 공유하면 지적으로 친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친밀함의 영역들은 서로 강화합니다. 지적 발견을 공유하는 친구들이 정치적이거나 또는 영적 또는 심미적 경험들을 공유하게 되면 그 경험이 또는 그 관계가 더 깊어지기 마련인 것처럼 이렇게 친밀함은 우정으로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형태의 관계들과 마찬가지로 우정 관계 역시 변화한다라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 관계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우정은 진화하거나 퇴화하며 계속 자라거나 쪼그라듭니다. 우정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깊어지면 친밀함도 그 깊이와 넓이가 증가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친밀함의 성장이야말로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 그 관계가 자라고 있음을 보여주는 가장 좋은 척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수평과 수직, 이 인간관계의 결핍이 드러나는 것은 결국 이 수직과 수평, 하나님과의 관계의 빈곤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정에는 기쁨이 발현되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기쁨이 누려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친밀함은 표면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표면적으로 나이스 젠틀한 것으로 우리는 끝나지 않는 것입니다. 목회자의 길을 걷고 있는 저도 또 계속해서 목회를 배우고 있는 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 자 자신이 영적으로 풍요로워지는 삶을 회복해야 저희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 친밀함으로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또 쉼을 누릴 수 있는 하루를 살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어, 특별히 우리 청년부 형제 자매들과 함께 어, 우리 공동체는 매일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청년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께 반응했습니다. 청년 리더들이 어, 매일 이 경건이라는 이름으로 성경을 읽는 이런 종교적인 습관을 하기보다 이천 년 전 예수께서 매일 아버지의 음성을 들으며 반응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청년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이 노년의 다니엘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고 또 역사의 주인임을 함께 고백하며 우리 삶의 주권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상관없이 우리의 성을 쌓는 삶보다 하나님이 내일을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기로 기도하며 우리 또한 하나님께 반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영혼의 친밀함은 서로 내면의 자아를 나누는 것에서 생겨납니다. 우리 함께 십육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나와 시작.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주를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까. 아멘. 예, 아멘입니다. 영혼의 친밀함을 즐기는 친구들은 어, 농담이나 단순한 정보 교환에 결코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런 친구들과의 대화는 단순히 그들의 삶 속에 혹은 세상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말하는 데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 그 일어난 일들을 어떻게 경험하고 반응하고 이해하는지를 나눕니다. 대화는 표면에서 이제 더 심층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외부에서 내부로 계속해서 옮겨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우정에서 일어나는 대화의 매우 중요한 특징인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세상과 다른 구별을 갖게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설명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은혜교회 모든 모임 가운데 이러한 친밀함과 영적 우정으로 세상과 다른 구별함이 기쁨으로 넘치는 우리 공동체의 다락방과 또 소그룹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아멘입니다. 방황하는 관계 앞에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친밀함, 그 세 번째 메시지는 바로 우리의 이름을 아시는 하나님입니다. 어, 우리의 영성은 우리를 살아있게 만드는 깊은 갈망을 통해서 가장 분명하게 표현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이 갈망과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어, 즉 거꾸로 말하자면 내가 매일 보고 매일 듣고 매일 생각하고 바라보는 것이 즉 나의 믿음의 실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매일 보고 듣고 묵상하는 자는 그 실상이 믿음으로 증거될 것입니다. 그런데 매일 세상을 보고 듣고 묵상하는 자는 그 실상이 믿음으로 또한 증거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 세상에서 태어나 세상을 보고 느끼는 것을 그대로 가져가는데 그것이 왜 나의 믿음의 증거가 될까? 그 이유가 지극히 현실에 뿌리내린 하나님과 상관없는 영성이기 때문입니다. 세상도 이것을 알고 우리에게 이야기하죠. 생각한 대로 살아야 돼. 안 그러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돼. 경제가 어렵고 사상 최악의 인플레이션이라고 아우성 칩니다. 돈이 있어도 물건을 구하기 어려운 시대라는 이야기가 우리 삶에 무겁게 짓눌려 옵니다. 그런데 교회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일은 내일이 걱정할 것이다 라며 이렇게 예수님의 메시지를 던지는 것이죠. 예, 현실주의자들은 얘기하겠죠. 뜬구름 잡는 소리 하지 마. 현실 도피하지 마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묵상하는 친밀함을 누리는 자에겐 오늘 이 말씀이 내일을 살아갈 용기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 내일은 내일이 걱정할 것. 지금 내가 걱정한다고 해서 바뀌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 내 키가 한 자나 더 자랄 수 없는 것처럼 <laughs> 지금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고 그분의 날개 아래 전능자의, 전능자를 인정하는 그 삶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그 삶 앞에 오늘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요한아라고. 하나님이 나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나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십칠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시작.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아멘. 예, 아멘입니다. 하나님이 이름을 안다는 것은 한 인간의 존재와 속성을 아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인격적인 모든 속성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연약함을 아시고 또 결핍 가운데 우리는 나를 아시는 하나님과의 영적 우정을 갈망하기를 끊임없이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성은 우리를 살아있게 만들고 또 그런 갈망을 통해 가장 분명하게 표현되는 것입니다. 어, 이런 갈망이 단순히 욕구들과는 달리 우리의 깊은 깊은 내면 속에서 솟아나옵니다. 갈망은 표면으로 샘솟듯 흘러나오는 이 영의 반응입니다. 어, 신학적으로 또 이것을 우리가 성령에 대한 우리의 영의 반응이라고 표현합니다. 영적인 것에 주의를 기울인다는 것은 우리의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움직임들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계하는 영적인 친밀함은 이러한 갈망들을 나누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이런 친밀함 속에서 어, 사람들과는 어떠한 앎을 향해 가야 할까? 그것은 일상적인 대화에서 또 종종 무시되는 내면적인 경험들입니다. 즉 우리가 근심과 소망, 또 관심사, 또 꿈과 또 염려, 생각 등을 나누는 것으로 포함합니다. 이런 대화가 다소 우리가 나눌 때 무겁게 다가오고 또는 부정적으로 느낌을 주게 하기도 해서 조금은 불편할 때가 있지만 이런 내면 안에 있는 것들을 주의를 기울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사소하게 여겨질 수도 있는 것들이 가장 소중한 것이 되는 어, 상황인 것이죠. 이러한 영적인 친밀함을 나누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을 체험을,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을 나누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부재하시는 것을 또는 영적인 메마름을 경험하고 있는 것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죠. 또는 기도 응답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 또는 요즘 보통 때와는 다른 강한 영적인 굶주림들, 하나님을 향한 그 목마름들을 어, 함께 나눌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친구 사이에는 이러한 친밀함을 또는 어, 이러한 분리됨을 존중하는 그러한 관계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우리가 사람과 친밀함 가운데 있을 때 어, 우리가 관계에서 경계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절대로 나의 친구를 내 자아의 영역으로, 나의 재산이나 소유물 또는 나를 위해 존재하는 사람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소유하지 않는 태도를 갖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함 안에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 옆에 또 우리와 함께 두신 이러한 우리의 소중한 자매 또 형제들과 함께 맺는 영적 우정을 특정짓는 기초인 것입니다. 이렇게 소유하지 않는 태도, 그것은 각 개인의 분리된 것을 우리가 서로 떨어져서 서로 볼 수 없는 부분들을 존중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정 관계의 친밀함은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가? 파괴적인 공생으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관계에서든 소유하려는 마음의 열매는 결국 질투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보이지 않는 영역 또는 나와 분리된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해 결혼 생활에서 지옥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남편은 아내를 지배하고 통제하려 하고 아내는 남편을 집착하여 계속해서 사랑을 확인하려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생겨난 질투는 결국 결혼의 끝이 파괴적인 것처럼 우리의 관계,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는 영적 우정 안에서도 파괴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친밀한 우정이라 할지라도 두 사람 사이에 존재하는 이러한 낯선 모습들, 내가 볼 수 없는 것들을 끝까지 알아내려고 집요하게 바라보기보다는 이런 낯선 모습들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모습, 그리고 그것을 완전하게 나의 소유로 여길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두 사람 간의 낯섦을 완전히 제거할 수 없는 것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 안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왔던 영적 우조의, 우정의 기초입니다. 친구는 언제나 한 부분은 낯선 사람으로 서로가 남게 되는 것이죠. 두 사람이 서로를 완전히 알 수 있다고 믿는 것은 너무나도 큰 착각인 것입니다. 현실은 다른 사람의 신비를 인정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건강한 우정은 그 안에 있는 공간, 즉 거리를 존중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그러한 우정으로 관계하십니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나타내신 만큼 우리가 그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함께 우리가 이 일들 하나님과 모세를 통하여서 이 우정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현실 가운데 존재했던 우리가 끊임없이 메울 수 없었던 그 거리를 하나님께서 오늘 적당한 거리와 그리고 가장 하나님을, 하나님과의 먼저 친밀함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이 인간과의 관계에서도 하나님께서 친히 알려주십니다. 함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세상과 구별된 그 친밀함, 그 영적 우정에 대해 함께 우리가 하나님과 모세를 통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은혜교회로 하나님을 예배한 지 벌써 이제 칠 개월이 되었습니다. 처음보다 우리는 수가 늘었고 아직 갖추지 못함과 또는 불편함을 감수하며 그래도 모이기에 힘쓰며 하나님을 서로 선물하는 그러한 교회를 또 그러한 관계를 우리가 함께 이뤄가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먼저 하나님과 친밀함을 갖고 또 그 영적 우정을 우리가 회복할 때 우리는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도 이러한 영적 우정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경험했던 파괴적이며 깨어진 관계에 대한 두려움에서 진정한 자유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사랑을 선택할 수 있기를, 또 사랑을 하는 방법을 사랑의 본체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공동체 되길. 그렇게 되면 우리 안에 모든 모임과 관계와 또 사귐 가운데 무조건 전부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 욕심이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인정할 수 있게 되며 또 그 안에서 생기는 질투에 사로잡히지 않게 됩니다. 질투는 오직 하나님만 그 안에서 자유하실 수 있는 영역입니다. 질투에 사로잡혀 자신을 태워버리고 관계를 파괴로 이끄는 것을 우리는 분명 살면서 보아왔고 또 경험해 왔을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시고 또 우리를 쉬게 하시며 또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이러한 친밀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